할렐루야, 빛과 소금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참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에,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소망을 갖는 신앙입니다. 본문의 말씀 먼저 봉독해 드립니다. 너희는 지나간 일을 기억하려고 하지 말며 옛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이제 새 일을 하려고 한다. 일이 이미 드러나고 있는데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에 길을 내겠으며 사막에 강을 내겠다. 아멘. 사람에게 소망이 없다면 그 삶은 어떨까요? 죽은 것과 같지 않을까요? 사막에 사는 사람에게 물은 어떠한 존재인지 물어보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고귀한 거라 얘기할 겁니다. 산에 사는 사람에게 쌀에 대해서 말을 한다면 그 사람도 그 쌀의 맛을 본 사람이라면 아, 얼마나 귀한 것인지, 이 귀한 것에 대한 얘기를 할 거라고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교회는 어떠한 곳입니까? 교회는 소망 있는 사람들의 삶과 같습니다. 신앙인에게 우리의 삶 속에서 교회를 빼고 얘기를 한다는 것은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주님 앞에 신앙을 갖고 교회를 나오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보통의 사람이라면 우리의 삶이 교회 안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듣고자 하는 분들 또한 그러한 분들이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그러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 언제든 분분히 일어났고 또 때로는 전쟁도 마다하지 않고 그 일을 통해서 목숨 바쳐 싸운 이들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순교하였고 많은 이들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일본 또한 그러한 순교한 이들이 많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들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들이 각처에 많이 있습니다.
고결한 순교자의 피로 세워진 교회들이 있는데 현재 일본의 교회는 그 영향력이 전혀 미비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에 와서 처음 보았던 일본 교회의 모습들, 나름대로 그들의 신앙이 투철하고 열성이 있고 또 어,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교회가 고령화되어 있고 젊은이들이 없고 또 말씀을 증거할 목회자, 신학생들이 없는 그러한 현실을 바라보았을 때 아, 한국교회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참 많이 있겠구나 생각했습니다. 현재 또 그 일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러한 관계 속에서 저희 교회도 어린아이들을 위한 전도 활동에 힘을 쏟았습니다. 처음에는 고도모 살롱이라고 하는 어린이 모임을 통해서 어린이 전도에 열성을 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개척해서도 어린이 전도 집회를 많이 가졌었고요. 또 이곳에 할렐루야 선교센터를 세우고 교회가 들어와서 어린이 모임을 또 지금도 유지하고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지 이 일을 행하는 가운데에서 마음속에 안타까움이 있다면 그 아이들을 연이어서 이끌지 못하였다는 거예요. 교회가 자리를 바꾸면서 이전하는 가운데에서 그 아이들을 누군가에게 또 이렇게 넘겨주고 또 그 아이들이 양육되어질 수 있도록 지도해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아, 마음속에 에, 생각한 것은 아, 이곳에서는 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 힘을 써야 되겠다. 어떻게 교회를 세우냐면 성도들을 양육해야 되겠구나. 교회 안에서 일할 수 있는 일꾼들을 세워나가야 되겠구나. 그들이 하나님의 교회의 사명자로서 그 역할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예, 지금 현재 그렇게 신학교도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전국에 예, 있는 예, 많은 이들이 예, 공부를 하러 이곳에 오고 있는데 예, 굉장히 참 아, 뜻깊고 정말로 즐겁고 아, 이 일을 참 늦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어, 시작하게 되어서 너무나 아, 참 잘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이게 순탄한 일은 아니에요. <laughs> 저희가 예, 교회 예, 사택과 예, 예배당을 같이 예, 지어놓고 장소가 협소하다 보니까 예배드리고 또 식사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그 안에서도 친교도 하고 그 모든 일을 해야 되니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런데 아, 교회를 이전해야 되겠다. 교회를 에, 찾고 이전할 수 있는 것을 준비하고 하는데 이게 제가 원해서 제가 뜻대로 뭔가 하려고 하니까 전혀 이게 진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니 이게 순조롭게 모든 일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아, 이 일을 보면서 참 많이 느꼈어요. 아, 하나님께서 하시면 되는 일을 내가 하려고 하니 내 뜻대로 하려고 하니 이게 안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아, 많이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좋은 곳을 또 허락하시고 이 백평의 장소에서 예배당을 만들고 또 식당을 만들고 사무실도 만들고 또 친교할 수 있는 공간에 또 우리 탁구대도 어, 놓았어요. 그러니 참 아이들도 좋아하고요, 어른도 좋아하고 어, 너무나 이게 좋은 환경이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단지 이제 이것을 채워나가겠는데 이 채워나가는 것 또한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 저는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 하나님 그 일을 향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일꾼들도 보내주시고 협력할 수 있는 이들이 세워져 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 너무나 아, 참으로 아, 감사를 느낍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에, 전하고자 하는 것은 에, 뭡니까? 소망이, 소망을 갖는 신앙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미 행하고 계신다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 광야 같은 곳에 길을 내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막과 같은 곳에 강이 흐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현실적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누가 그 일을 금할 수 있고 그걸 멈출 수 있겠습니까? 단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는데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가? 우리가 원해서 하고자 하는 것인가? 내가 무엇을 기준으로 그걸 금하려고 하는 것인가? 그것을 행하고자 하는 것인가? 그 초점을, 포커스를 잘 맞춰야 된다. 저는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보면은 베데스다 못이 나오죠. 거기서 삼십팔 년간 그 못이 마르기를 기다리는 병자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뭐 빨리 들어가서 그 못이 말을 말랐을 때, 동했을 때 자기 몸을 담궈서 치료를 받고 나가는데 이 사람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회, 많은 기회가 있었지만 그 기회를 다 놓치고 그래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기도 그 병을 낫고자 해서. 예수님이 그를 보시고 치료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네가 가지고 있는 이 자리를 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그는 너무 기뻐서 그대로 가는 거죠. 근데 그때가 안식일이에요. 유대인이 그를 보고 지적하는 거죠. 안식일에 자리를, 무언가를 일을 행하는 걸 보고 그를 왜 행하는가? 그리고 그걸 지적하기 위해서 찾는, 찾는 거예요. 너를 가라고 한 자가 누군가? 라고 이렇게 찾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가 병이 낫고 기쁨으로 자신의 고향으로 지금 가려고 하고 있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식일에 왜 일을 행하는 거죠. 원리주의적인 우리 교회가 굉장히 큰 문제에 봉착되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본질이 뒤바뀌어져 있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려고 선교지에 온 저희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중요해요. 그 전하는데 어떠한 방식으로 전하는 것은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전할 수 있는가? 거기에 목적이 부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복음을 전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런 건 허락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신학적으로 들이다라고 한다면, 조금 이상한 쪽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일본 교회에 많은 유능한 이들이 있었을 텐데 뭐 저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이 이 일을 한다는 거 생각했을 때 아, 이거 뭐 어렵고 힘든 일일 텐데 하면서도 주님께서 그 일을 허락하시는 이유, 그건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 때문에 가능해진 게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빛과 소금교회 여러분, 이 아침에 무엇을 간구하고자 하십니까? 우리가 소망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간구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모든 일정 속에 내가 원하고 내가 성취하고 내가 나아가고자 하는 그것을 하나님이 함께 해주세요라고 외치는 거거든요. 이 외침에는 어떤 다른 논리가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인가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전하고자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그 자리 주권에 놓여 있기를 우리가 간구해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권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일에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그 일을 허락하시면 우리의 모든 일이 형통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게 신앙 아니겠습니까? 소망을 갖는 신앙은 하나님이 우리의 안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갈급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저 안에 온전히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의 삶이 말씀대로 나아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자신의 고향 하란을 따라 떠나 칠십오 세의 나이에 아, 정처 없이 나그네 삶을 시작하는 것처럼 주어진 건 없지만 그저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예, 말씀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그 삶에 정, 정착한 곳을 떠나서 미지의 곳으로 발걸음을 옮긴다는 게 쉬운 일 아니잖아요. 제가 이곳에 온 지 이십오 년이 되면서 삼십 년 동안 한 곳에서 살고 있다가 한 오 년만 나갔다가 들어가면 되겠지. 아우, 선교사로서의 어떠한 그 자격, 그리고 어, 나갔다 왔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새롭게 목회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벌써 <laughs> 이십오 년이 됐어요. 아, 그러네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 때문에 이곳에 있는 거 아닌가. 하나님께서 또 무엇을 허락하실지 그 소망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아 잘했다 칭찬해 주실 만한 그러한 삶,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셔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빛과 소금교회 성도님 다 될 수 있기를 이 시간을 통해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망을 갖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항상 저희의 삶이 소망 가운데에서 우리의 신앙을 굳건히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세종빛과 소금교회 성도들에게 주여 함께 하시옵시사. 무엇을 행하든 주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는, 기뻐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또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 백현우 목사님, 또 사모님, 장로님 함께 할 수 있기를 이 시간을 통해서 간절히 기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